먼저 계란국부터 해볼게요. 그러면 계란국에 들어가는 재료부터 말씀드릴게요. 계란 두 개, 대파 조금, 마늘 조금 필요하고요. 그리고 참기름도 조금 필요하고요. 물은 한 사백 밀리리터 정도, 컵으로 두 컵 정도 있으면 돼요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동전 육수. 예전에는 육수를 끓이려면 참 귀찮았죠. 근데 요즘에 얼마나 편하고 좋아요. 이 동전 육수 하나로 뚝딱 할 수 있다는 게. 그쵸? 그러면 대파 썰어 볼게요. 가운데 한번 이렇게 잘라 주시고요. 쫑쫑 썰어 주세요. 썰었으면 이제 여기에다가 담으시고요. 계란을 깰게요. 여기에 저는 소금 안 넣고 그냥 계란 풀 거예요. 어차피 육수에서 간이 돼요. 그래서 소금을 안 넣고 하는 거예요.
음.
정말 간단하게 끓이기 위해서 파를 여기다 섞을 거예요. 섞고 나서 이제 육수 끓일 거예요. 중불 좀 이상으로 할게요. 물 붓고요. 이렇게 물 부으시고요. 이 동전 육수를 같이 넣으시면 돼요. 육수 이렇게 넣고 쏙 들어갔어요. 뚜껑 닫고 끓이면 돼요. 이제 아주 간단해요. 근데 우리가 육수 이거 끓일 때 예전에는 정말 귀찮게 끓고 손도 많이 가고 그랬었잖아요. 근데 요즘 세상 좋아서 이 동전 육수가 좋은데 저는 이 멸치 베이스가 제일 편하더라고요. 여러 가지 활용도가 많아요. 멸치 육수가. 집에서 필수로 놓고 쓰고 있어요. 끓을 때까지 좀 기다리셔야 돼요. 중불에서 한 삼 분 정도 끓였어요. 벌써 끓어요. 그러면 뚜껑을 열으시고 불을 좀 줄이세요. 마늘 조금 있던 거 이거 넣어주시고요. 동전 육수는 보시면 다 녹았어요. 없어요. 불이 세면은 이거 부을 때 바닥에 눌어요, 계란이. 그래서 불을 좀 줄이고 이거를 넣어주시면 돼요. 다 붓지 마시고 계란이 조금 올라오면 다시 부어주세요.
음.
이제 한번 들어갔으니까 불을 조금 키웠어요. 보글보글 이제 끓으면 한쪽으로 이거를 이렇게 하고 다시 또 이걸 넣으시면 돼요.
아, 그런 꿀팁이.
예, 예.
어쩐지 내가 하니까 찜이 되더라고.
계란하고 파하고 섞어서 드시기에도 편하겠지만 이게 덜 눌어요.
음.
야채가 같이 이게 계란하고 감싸져 있어서. 예, 그리고 이제 불은 조금 줄이고 벌써 다 됐어요.
오. 오 분도 안 걸리는 것 같은데?
예, 계란국 금방 끓었어요. 그리고 파도 여기 넣었기 때문에 별도로 파 안 넣으셔도 돼요.
음.
끄고 이제 참기름만 여기다가 한 방울만 넣을게요. 정말 많이 넣으면 안 돼. 이렇게 하고 다 됐어요. 계란국은 정말 식사로도 되고 간식으로도 정말 뚝딱 만들어서 드실 수가 있어요. 요리 못해도 금방 만들 수가 있어요. 육수 하나로면 정말 간이 딱 맞게 돼 있어요. 파가 따로따로 떨어져 있으면 좀 불편할 건데 파가 이렇게 계란하고 감싸 있어서 드시기가 좀 좋을 거예요.
음. 한번 시식을 해보겠습니다.
네.
과연. 어머.
간 거의 딱 맞죠? 이 사백 밀리리터 물에.
뭐야? 맛이 튀는 맛이 없고 너무 깔끔하다.
음. 가끔 이 엄마도 계란국만 끓여가지고 그냥 먹어요. 배고플 때.
음. 너무 괜찮다.
간단하게. 네.